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엔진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은행나무를 자르려고 합니다. 은행나무를 벌목으로 하려면 그 엔진톱에 기름과 속옷 오일과 엔진에 주는 오일이 있나 일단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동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커버를 비끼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기름이 많지 않습니다. 기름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름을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름이 가득 채웠습니다. 네, 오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일이 별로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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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도 혓날에 공급해주는 오일도 채웠습니다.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를 온시키고 오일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크를 일단 당기고, 네, 한번 이렇게 네, 시동이 걸리려면 초크를 내리고 해야 합니다. 네, 엔진톱 톱날을 갈기 위해서는 네, 너트를 풀 수 있는 혹수대 이 톱날을 날이 있어야 됩니다. 톱날은 지금 이렇게 박스에 보면은 20에 33, 이 넓이가 지금 이렇게 돼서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박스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톱날을 살 적에는 이 톱날을 가져가는 게 제일 정확하다고 합니다. 맨날 쓰시던 분들은 뭐 규격을 잘 알아서 공부하게 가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런데 잘 모르실 경우에는 톱을 갖고 가든 아니면 톱날을 가져가는 게 제일 정확하다고 합니다. 네, 한번 또 날을 한번 바꿔보도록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너트를 풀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너트를 네, 한 개는 풀고, 네, 두 개. 그리고 카바를 이렇게 끼끄시면 됩니다. 카바를 끼끄시고, 이 톱을 자체를 이렇게 한 다음에 톱날을 옆으로 네, 이렇게 톱날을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새로운 이 톱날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톱날을 여기 날을 보시면은 거꾸로 하면은 톱이 먹질 않습니다. 이 날이 이렇게 이쪽보다 여기 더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뾰족한 부분이 저쪽 바깥으로 갈 수 있게끔 해주시고, 이 안쪽을 먼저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톱 대에다가 걸고 이렇게 밀어주시고, 네. 네. 이 상태로 해놓으시고 이 카바를 끼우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또 날을 느슨하게 하고 팽팽하게 해주는 여기 볼트가 있습니다. 그 볼트를 끼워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톱날이 맞은 것 같습니다. 그럴 적에는 너트를 살짝 걸어주고 톱 줄을 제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옆에 이 체인, 이 줄을 이렇게 조정해 주시고, 이게 너무 빡빡하지 않게, 그리고 너무 느슨하지 않게, 예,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흡습대로 이용해서 예, 어느 정도만 하시고, 네, 지금 손으로 이렇게 당겨 보면은, 너무 빡빡하든가 너무 느슨하면은 톱이, 예, 너무 넉넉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한번, 예, 조이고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예, 늘어진 것 같습니다. 약간 이 톱 줄을 조정할 적에는 이 너트를 풀으시고 하셔야 됩니다. 예, 약간 풀어주고, 예, 일자 도레바로, 예, 약간 돌려보고, 예, 이렇게, 예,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예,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엔진톱, 예, 톱날 바꾸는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